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빵야TV의 태공입니다. 자, 오늘도 인천 영흥도에서 슈퍼스타호 타고 오늘 주꾸미 낚시 또 이어서 나와봤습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진행을 할 거예요. 기존에 저희가 주꾸미 낚시를 하면 애자, 애기 뭐 이런 식으로 좀 나눠지는데, 지난 영상에 이어서 오늘은 애자 하나로만 낚시를 오늘 하루 종일 할 거예요. 애자 하나로만 오늘 낚시를 진행을 할 겁니다. 이 애자 하나로만 진행을 했을 때 오늘 과연 다른 분들이랑 비슷하게 잡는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애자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캐스팅 제일 설레죠. 자, 첫 캐스팅 시작합니다. 인천권에는 보통 애자가 잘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저도 뭐 직접 계속 하루 종일 애자로 해보진 않아서 오늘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애자로만 진행을 할게요. 자, 여러분 오늘도 해가 뜨기 전부터 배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야, 동 트는 거 멋있다. 머리 왜 이렇게 됐어 나? 앞머리 아침에 배 탈라고 뛰어와서 이렇게 됐네 머리가. 띠용. 쭈꾸미 커트. 띠용 띠용. 왔다. 빠졌나? 와, 너무 크다. 빠졌나 할 정도로 애가 너무 작네요. 요거는 방생해 주십시다. 자, 첫수 일단 날이 완전히 밝기 전에 한 마리 나왔는데 오늘도 뭐 해가 뜨고 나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20분 확인할 거예요.
잡았다.
아, 20분 확인합니다.
잡았다. 야, 느껴지지도 않았어. 와, 우와, 진짜 작다. 우와, 이건 살려줄게요. 가라 가라. 아니, 너무 작아가지고 느낌도 없었어요. 뽕돌 1호 느낌도 안 나는 것 같은데. 아, 라면 먹고 해야죠. 아, 그림이다 그림. 바다와 배와 라면, 이 세 가지 조합이면 아무도 못 이깁니다. 농심 신라면. 하늘이 뭔가 가을 하늘이 됐어요 여러분. 뭔가 가을 하늘 같아. 뭐 선선한 바람도 불고 인천이 확실히 시원한 것 같네 밑에보다. 여러분 이것만 봐도 대리만족 안 돼요? 시원하게. 자, 해가 떴습니다. 자, 오늘 로드는 오슬로 49g대 로드고 릴은 크레만 A9 플러스 6점대입니다. 그리고 합사는 마카라 합사 1호 세팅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은 에기가 아니라 오늘은 애자로 하루 종일 진행을 할 건데, 자, 이테크에서 새로 나온 애자입니다. 이게 보시면 조금 특이하게 생겼어요. 위에 손잡이처럼 생겨가지고 주꾸미를 빼기 쉽게끔 이렇게 설계가 돼 있고, 조금 달라진 게 호수 자체도 홀수로 돼 있어요. 뭐 17, 15, 13. 다른 이제 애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14, 16, 18 이렇게 올라가는데, 왜 오미자냐? 오징어 생미끼 애자래요. 그래서 오미자래요. 오징어가 여기 약간 뭐 여기 잠깐만, 내랑 비슷한 냄새 나는데? 내 며칠 안 씻었던 그런 냄새 나네. 요거 숙성을 좀 시켜가지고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나는 오징어인데, 여기 오징어를 뺄 수도 있어요. 뺄 수도 있고, 이렇게 있는데 요거를 이렇게 끼워 가지고 쓰는 거예요. 요게 오징어가 물에 들어가면 불면서 단단하게 이제 고정이 돼요. 예전에는 우리가 이제 그 애자에다가 철사를 감아서 뭐 지렁이도 달고 오징어도 철사로 묶어서 했는데, 이렇게 해서 편안하게 우리가 막 철사 안 해도 되게 설계가 돼 있는 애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징어 생미끼 애자, 그래서 오미자입니다. 자, 오늘도 인천 영흥도권 새로운 포인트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포인트라서 조금 기대가 돼요. 지난날은 기상도 안 좋았고 해서 포인트가 좀 한정적이었어요. 다 가지 못했어. 작년에 많이 나온 것도 못 가봤고, 오늘은 기상이 그나마 바람이 좀 불긴 하지만 어제에 비하면 비도 없고 기상도 괜찮아서 새로운 포인트로 왔습니다. 자, 이제 시작을 합니다. 우리 미자씨 가자. <laughs> 바로 나오는 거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바로 나왔어, 바로 나왔어. 우와, 귀엽다 귀엽다. <laughs> 또 왔다. 어이, 먹어. 계속 나온다. 오, 쌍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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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거리 나왔어요. 야, 떨어지지 마. 미자씨 일 잘한다. 서해권에서 애자 굉장히 오랜만에 쓰는데 오늘은 애자로만 잡는 겁니다. 야, 또 왔다. 와씨, 들어가시고. 잘 탄다 이거. 괜찮네. 좋아. 속도 올려보자고요. 지난번보다 씨알은 작은데 마리수가 굉장히 많이 나오네요. 오늘 에기를 하나 더 달면 계속 쌍거리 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컨텐츠는 애자 하나로만 남들만큼 잡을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이 직결 애자로 잘 느껴보겠습니다. 호수를 좀 낮춰도 될 것 같은데. 왔어요. 야, 누나다. 누나, 누나. 누나, 누나의, 누나의. 아이, 나와봐. 이렇게. 조금 작아서 느끼기가 쉽진 않은데, 많네요. 바닥에서 살짝 뛰어가지고 살짝 이렇게 가고 있어요. 자, 왔어요. 오, 좋다. 오, 예. 쌍거리, 쌍거리. 네, 쌍거리에요, 여러분. 두 마리입니다, 두 마리. 진짜 잘 나오는데 작다. <laughs> 좀 이따가 한 3시간이나? 3시간 왔어요. 자, 또 쌍거리. 여기 머리 있고 여기 머리 있죠. 또 쌍거리. 와, 계속 타는데? 와, 느나다. 인천권이 이렇게 잘 나온다고? 자, 한 마리 또. 야, 씨, 미쳤다. 우와. 쌍거리, 쌍거리, 또 쌍거리. 자, 또 쌍거리. 야, 좋아요. 계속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이렇게 나오네요. 와. 자, 또 왔어요. 느납니다, 여러분. 와, 옥수수 작다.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자, 평소에 제가 방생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오늘은 이제 대회 같은, 독배에서 지금 대회 같은 이런 걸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조금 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쭈꾸미를 굉장히 제가 방생을 많이 할게요. 이제 잡으면 하루 종일 방생하기 이런 컨텐츠도 한번 해야 되겠어. 아, 느나, 느나.
자, 빠릅니다. 또 올라가요. 또 여러분들 덕분에 이 오미자 얘기를 광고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광고를 잘 안 받는데 진짜 아시잖아요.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저 광고를 잘 안 받는데 또 왔어요. 네, 받는 이유가 있겠죠. <laughs> 자, 계속 나온다. 계속. 집어제 이런 거 필요가 없다.
아, 별 빨리 빼세요.
야, 또 왔어요. 또 왔어요.
빨리 빼세요.
또 왔어요. 또 왔어요. 와, 계속 나온대. 아유, 오징어가 여기 들어가 있어요. 끼워 넣을 수 있어. 이게 오징어가 들어간 상태로 팔거든요. 네, 물에 뿌리면 이제 또 좀 커져요. 그리고 여기 손잡이가 있어가지고 잡기가 편해. 원래 애자 하다 보면 손에 막 찔리고 있잖아요, 쭈꾸미 빼다가. 근데 이건 지금 손에 안 찔리게 설계가 돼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이 포인트 온 지가 지금 한 20분이 안 됐을 거예요. 분당 한 마리 하고 있어요. 분당 한 마리. 이 애자로 인천권에서 200~300마리를 잡는다. 그러면 확실히 예, 쓸만하거든요. 물이 안 가면 던져서 싹 갖고 오면 되고, 물이 좀 가면 살짝 들어가지고 살짝 그냥 미세하게만 살짝 들고 있으면 돼요. 애자는 살짝만 들고 있으면 로드 끝이 꾹 먹어 들어갈 거예요. 아, 왔어요. 꾹 먹어 들어가면 챔질 해주면 됩니다. 이거 잡기가 편하네. 굉장히. 잡는 게 굉장히 편하네요. 자, 또 왔고. 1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요거 씨알 좀 괜찮다. 자, 바로 앞에 바로 넣었고, 여기서 살짝 그냥 들게요. 살짝 들었어요. 진짜 미세하게. 그러면 슥 내려가요. 슥 무게감이 오거나 초리 끝이 슥 내려가요. 살짝 저는 바닥이 너무 거칠거나 뭔가 바닥에 이물질이 많으면 애자 같은 경우에는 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 드러나요. 진짜 미세하게 조금만, 뭐 1cm, 2cm 이런 게 아니에요. 그냥 진짜 미세하게 살 드는 거예요, 살. 자, 또 왔고. 미쳤다, 미쳤다. 야, 오징어 너희들이 다 먹었나? 으쌰, 또 왔고. 와, 미쳤다. 지금 물이 안 가는 상황이거든요. 정조 타이밍인데 이렇게 나온다는 거, 물 살짝만 가면 굉장히 괜찮을 거예요. 제가 못 느끼는 정도의 작은 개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물이 좀 가기 시작하면 큰 것도 달라붙거든요. 보통 쭈꾸미가 물이 안 갈 때는 좀 작고, 물이 조금 흘러가 줄 때 그때 사이즈가 괜찮아요. 야, 애자 오랜만이니까 재밌다. 또 애자의 맛이 있거든. 또 애자 좋아하시는 분 애자 좋아하거든. 그런 분들한테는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대부분 보니까 가지줄을 좀 타는 날이에요. 가지줄을 잘 타는데 주변에 보니까, 네, 저는 요거 애자를 잘 활용해 가지고 잘 태우면서 해볼게요. 가비가 쪽쪽 당기는데 왔어요. 요거는 조금 무게감이 있는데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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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커져라 커져라. 싹. 오, 커졌다. <laughs> 오미자, 우리 미자씨 일 잘해요. 오미자씨. 바닥 살살 끌어보자.
자, 여기는 왔다 빵야. 여기는 씨알이 조금 크긴 한데 마리수가 좀 떨어지네요, 여기는. 오, 여기는 씨알은 조금 괜찮은데 마리수가 떨어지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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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야, 쭈꾸미 주렁주렁 달라붙습니다. 쌍거리. 괜히 기분이 뭔가 모르게 그 오징어가 있어서 조금 더 잘 타는 느낌, 그런 그냥 느낌적인 느낌. 이걸 쓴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잡는 건 아니지만 뭔가 이 느낌, 좋아요. 왠지 탈 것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 잘 탈 것 같은 그런 거. 아, 진짜 나 인천에서 이렇게 많이 나온 거 처음이다. 나는. 또 쌍거리, 또 쌍거리, 또 쌍거리, 또 쌍거리. 언니 이 직결의 애자 하나 느낌으로만 딱 느껴가면서 할게요. 어휴, 이거 두 마리가? 쌍거리네. 쌍거리. 자, 계속 쌍거리. 또 왔고. 또 쌍거리. 아, 크다, 크다, 크다. 크다. 또 쌍거리인 줄 알았는데 크다. 아, 잘 탄다. 어우, 잘 탄다, 잘 탄다. 또 쌍거리, 또 쌍거리. 또 쌍거리네, 또 쌍거리. 빵야. 와, 살짝 들어주고, 챔질. 올라타고 있는데. 오케이. 좋아, 좋아. 오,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에요. 안 보여줘도 믿어줘요. 쌍거리 맞습니다. 오케이. 뭐야, 이거 뭐, 당구는 뭐냐. 와, 인천 미쳤네. 이 원산도 온 것 같아요, 느낌이. <laughs> 보령권 원산도 온 기분이야. 인천인데. 뭐야, 이거. 와, 씨. 뭐야, 이거. 편집이 필요 없잖아. 와우. 진짜. 아. 오미자. 미자씨. <laughs> 미자 누나 일 잘해. 우리 오미자 누나 지금 일 잘해. 인천 오시는 분들 요거 괜찮을 것 같아. 챙겨오면요. 자, 또 바로 3초 컷.
넣으면 나오네.
네, 넣으면 나와요. <laughs> 느나, 느나, 느나 갑니다.
자, 여기서 잠깐 광고인데 구독자 이벤트가 빠지면 섭하죠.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로 오미자 애자 호수별 각 2개씩 10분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벤트 참여는 고정 댓글 참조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인천권에서 쭈꾸미 낚시 즐겨봤습니다. 오늘 오전에 애자로만 해서 한번 해보자 해서 미자 누나, 오미자 누나로, 오미자 애기로 오늘 재밌게 쭈꾸미 손맛을 봤던 것 같습니다. 인천권이나 아니면 애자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지렁이 감기 귀찮거나 아니면 오징어 감기 귀찮거나 하시는 분들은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좀 재밌게 재밌는 쭈꾸미 낚시로, 좀 특이한 쭈꾸미 낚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빠.